자, 구백이 번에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원이 나와 있고요. 직선이 나와 있는데 원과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. 이 문제 풀이법은 두 가지가 있었어요. 팔백구십구 번에서 내가 첫 번째 판별식을 이용하는 방법을 설명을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내가 할 풀이에 대해서 설명을 하죠. 난 두 번째 방법으로 할 거니까 판별식 풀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팔백구십구 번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내가 두 번째 풀이로 할 건 원의 중심으로부터 직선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k는 영까지 거리 d가 반지름보다 작을 때, 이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. 얘를 이용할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풀이를 이용을 하려면 원의 중심을 먼저 찾아주셔야 돼요. 그럼 원의 중심부터 찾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, 사 더해주고 사 빼주고, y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, 구 더해주고 구 빼주고. 자, 요러고 나면 얘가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요. 요놈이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고요. 마이너스 사, 사 사라지면서 구가 나와줍니다. 자, 그럼 원의 중심이 바로 이 콤마 삼이었고요. 이때 반지름이 바로 삼이 되는 거예요. 그럼 거리가 삼보다 작다를 이용하시면 되겠죠. 자, 이제 거리 d를 구해봅시다. 루트 x계수의 제곱, y계수의 제곱 십육이죠. 분의 절대값 이하고 삼을 집어넣으면 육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k가 되고요. 결국 오분의 절대값 k 마이너스 육이 나와주죠. 얘가 삼보다 작대요. 자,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절대값 k 마이너스 육이라는 게 십오보다 작아야 되는 거고요. 마이너스 십오부터 십오까지가 되면서 양변 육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구부터 이십일이라는 k의 범위를 찾게 됩니다. 됐습니까?